네, 그리고 그 전에 만약에 고구마, 정수기, 노숙자 여러분의 이름이 만약에 이렇다면 어떤 느낌이실 것 같으신가요?
이름이에요?
이름 때문에 울고 웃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것이 궁금하다 해서 살펴봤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죽어서도 남는 게 이름이잖아요. 이름으로 인해서 인생에 영향을 미치는 게 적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이름 때문에 웃고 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름을 바꾸니까 모든 것이 이제 안정적으로 간다는 거지. 결코 이름이 바뀌어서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안 해요.
이름에 대한 모든 것, 그것이 궁금하다 해서 취재했습니다. 모두가 하나씩은 갖고 있는 이름, 그 종류와 뜻 또한 다양합니다.
이게
하지만 어딜 가나 주목받는 이름은 따로 있기 마련.
안녕하세요.
특별한 이름을 가졌다는 주인공을 찾아갔습니다.
이름이 되게 기신 분들이 계시다고.
약사신 것 같은데?
네, 우리 딸하고 우리 식구들이 다 그래요. 딸이랑 아들도 그러고요.
그 어머니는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지?
저는 강뜰의 세봉길입니다.
강뜰에
세봉길.
남편의 권유에 따라 예쁜 한글 이름으로 개명했다는 부부. 놀랍게도 아들과 딸의 이름은 무려 10자가 넘는 긴 이름이었는데요.
사름 한가하.
자식들 부를 때 이름을 끝까지 다 불러요?
네. 그냥 아무 쪽이나 불러요. 오르마 할 때도 있고 빗소라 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거 좋네요.
온누리 아니면 가하 이렇게 많이 불러요.
이런 이름을 지은 이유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요.
아버님이 이름을 이렇게 길게 지신 거예요?
예쁘게 지었지.
아, 예쁘게.
길고 예쁘게.
김턱골님.
대만대학교를 다녔었거든요.
네.
거기에서 김창수면 진장수 그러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교수님들 한개 제 이름 아닌데 그러니까는 한 번은 쓰는 놈이 뭘 말이 맞냐. 이건 중국 글자면 중국 발음이 바른 발음이지. 너들 발음은 틀린 발음이다.
그러니까
바른 발음이 아니다라고 하니까.
유학 시절의 서름으로 아이들에게 한글 이름을 지어줬다는 남편. 좋은 의미의 우리말을 모아 긴 이름을 완성했습니다.
의미가 참 좋아요.
나도 처음에는 야 이거 좀 찝찝해가지고 집사람한테 얘기를 안 해줬어. 이름 짓고 몰래 호적에 올리고 그러고 나서 유치원인 거니 갈 때 그때 알았지.
큰일 하셨는데.
호적을 딱 갖고 왔다 보니까 애가 그렇게 올라가고 있어. 나는 아유 설마 이름을 이렇게 올리겠어 이렇게 했는데 이름을 그때 딱 알았어요.
톡톡 튀는 이름은 아이들의 작은 물건 하나까지도 특별하게 만든다는데요.
어머, 도장이
도장을 저렇게밖에 못 하겠죠.
작은 도장에 빼곡하게 새겨진 딸의 이름입니다.
저게 다 이름이에요, 지금 저게.
어린 시절 손때 묻은 물건부터 교복의 순호인 아들의 긴 한글 이름이 그저 신기한데요.
정말 특이하다. 무슨
이름이 특이하니까 좀 행동도 좀 올바르고 하고 자기네들도 이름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요.
이 이름에 대한 누를 안 끼치기 위해서 열심히 사는구나.
그렇죠. 네, 열심히 살아요.
군대 가면 좀 힘들겠네요.
잘하고.
이름값을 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하지만 자신의 이름에 모두 만족하기는 힘든 법. 개명을 위해 법원을 찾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거 개명
특히 2005년 이후 개명 허가 요건이 완화되면서 신청자는 증가하고 있는 추세.
심정은 이해가 갑니다.
그렇죠.
이유가 뭔가요?
이유. 아, 이상한 이름 많잖아요. 내 이름이 예를 들어서 숙자입니다. 아, 숙자예요. 근데 뭐 되는 일이 없습니다. 성은 노씨고요. 노숙자입니다. 정말 이쁜 이름을 바꿔서 또 정말 앞으로 잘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면 정말 잘 되겠죠.